안녕하십니까, 이상은입니다. 제가 오전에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한강씨가 2017년에 미국 뉴욕타임즈에 기고한 글을 대북 전문가이신 이동복 선생께서 비판한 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이제 2017년 글이니까 시간이 좀 지난 글이죠. 그래서 제가 조갑제닷컴에 조갑제 대표께서 어제 올린 한국전을 대리전이라고 인식하는 소설가는 위험하다, 이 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칼럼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기 조갑제 TV에 가시면 요 영상이 있는데요. 요게 바로 지금 방금 그 칼럼을 가지고 조갑제 대표께서 직접 만드신 영상인데 이 영상을 꼭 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된 한강씨가 2017년 10월 뉴욕타임스에 기고한 글을 읽어보면 김일성 남침으로 일어난 한국전쟁을 주변 국가들이 일으킨 대리전으로 왜곡하고 전쟁 범죄자 측의 만행엔 침묵하면서도 미군의 문제와 미군의 대북 강경책을 비판하는 작가임을 알 수 있다. 양비론도 아니고 전쟁 범죄자 측에 유리한 논리이다. 뉴욕타임스 기고문은 제목이 미국이 전쟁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한국은 몸서리를 친다. 승리로 결말나는 전쟁 계획은 없다이고 쟁점이 있는 부분은 아래와 같다. 이 조갑제 대표께서 이렇게 상당히 긴 원문을 인용했는데 저는 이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예. 한국전쟁은 인접한 강대국들에 의해 한반도에 가해진 대리전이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3년의 잔혹한 기간 동안 도륙당했고 이전의 국가 영역은 완전히 파괴되었다. 최근에 들어와서 이러한 비극적인 과정에서 미군이나 동맹군이 남한 주민을 잔혹하게 살해했던 몇 가지 사건들이 재조명될 뿐이다. 제가 막 읽으면서 여기서부터 반박을 하고 싶은데 지금 조갑제 대표 글을 소개하는 거니까 좀 참겠습니다. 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노근리 학살로서 미군이 수백 명의 시민들, 주로 여성과 아이들을 돌다리 밑으로 몰아서 며칠 동안 양쪽에서 총을 쏴 그들 대부분을 죽였던 사건이다. 왜 이렇게 해야만 했을까? 만약 그들이 남한 피난민들을 인간 이하로 인식하지 않았다면, 만약 그들이 피난민들의 고통을 숭고한 인격체로 완전하고 절실하게 인식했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예, 상당히 읽기가 거북한데 어쨌든 읽었습니다. 저렇게 인권을 챙기는 휴머니스트가 80년 동안 자행되고 있는 저 독재자의 악랄한 북한 동포들에 대한 인권 침해에 대해서는 왜 침묵하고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조 대표 글입니다. 한강시의 주장과는 반대로 한국전은 대리전이 아니고 국제공산 전체주의 확장을 저지 자유세계를 지켜낸 위대한 자유수호 전쟁이었다. 한국군과 미군을 주력으로 한 유엔군의 정의로운 항전으로 대만이 살았고 일본이 경제 부흥하고 서독은 재무장한 뒤 나토에 가입하였으며 나토는 군사동맹체제로 강화되었고 미국은 군사비를 4배로 늘려 본격적인 대소 군비정쟁에 돌입, 그 뒤 40년 뒤 소련과 동구 공산권은 총 한 방 쏘지 않고 평화적으로 무너져 자유세계가 냉전에서 최종 승리하도록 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자유수호 전쟁 승리에 한국과 미국은 결정적으로 기여했던 것이다.
1차 세계대전은 독일 제국, 오스트리아 제국, 오토만 터키 제국, 러시아 제국을 무너뜨렸고 2차 대전은 독일의 나치, 이탈리아의 파쇼, 일본 군국주의를 파괴하였으며 한국전은 국제공산제국을 해체, 세계사의 진보와 인류평화에 기여하였다. 한국전은 이런 엄청난 역사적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고 냉전시대에 제한된 정보에 근거한 대리전 개념으로 현대사를 이해하려는 사람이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 그가 소설로 말하고자 하는 역사도 왜곡될 개연성이 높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다. 아직 한국전쟁이 끝나지 않은 조건에서 김일성 남침을 대리전이라고 하여 전쟁 범죄자에게 면죄부를 주면 공동체를 유지하는 모든 도덕률이 무너진다. 적과 동지, 선과 악의 기준이 뒤집힌다. 그 예가 핵무장한 북한 정권 앞에서 펼친 한강씨의 무조건적 평화론이다. 이승만은 일찍이 일본의 내막이란 책에서, 요거 영문으로 Japan Inside Out이라는 책인데 일본의 가면을 벗긴다인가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번역이 된 적이 있는데, 이 일본의 내막이란 책에서 무조건적 평화론자는 결과적으로 적, 당시는 나치 독일과 일본이죠. 적을 이롭게 하는 제5열이라고 간파한 바 있다. 한편으론 그가 노벨 문학상이란 명성에 안주하지 않고 더욱 분발, 그동안 침묵했던 한반도의 최대 비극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명작을 남기기를 기대해본다. 나는 한국에서 노벨 문학상이 나온다면 소련의 강제 수용소를 고발했던 솔제니친처럼 북한 인권 문제의 진실을 전하는 문학가가 받았으면 하는 희망을 가졌었다. 반디라는 필명으로 북한 작가가 쓴 단편집 고발을 한강씨에게 권하고 싶다. 예, 뭐 현대사의 대가들이 하는 충고가 먹히겠습니까? 많은 하여튼 한 가닥의 희망이 있다면 이런 희망을 가져본다는 것입니다.